숫자 육십은 고대 수메르 문명에서부터 신비의 숫자로 인정받아 왔었습니다. 그 대표적인 증거로서 원의 내각은 삼백육십 도인데 이는 육십이 여섯 번 거듭되는 숫자죠. 그리고 육십이란 숫자가 중요시되었던 것은 지구가 태양을 공전하는 데 걸리는 날짜가 대략 삼백육십 일이라는 사실에 근거합니다. 육십이란 숫자는 인류의 모든 문명 속에서 발견되고 그 의미가 나름으로 이해되어 왔습니다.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특출난 해석을 해낸 사람들은 고대 중국의 사람들이었습니다. 그들은 갑을병정의 십간과 십이지를 조합하여 육십 개의 조합을 만들어내었는데 이것이 바로 육십갑자의 체계입니다. 육십 년의 한 주기가 완성이 되죠. 먼 옛날 이야기를 하지 않더라도 육십 초는 일 분, 육십 분은 한 시간, 지금 우리의 일상에서도 육십이라는 어떤 기준은 언제나 존재합니다. 즉, 육십이란 숫자는 고대부터 지금까지 우리에게 중요한 숫자임에 틀림이 없습니다. 그리고 육십이라는 숫자가 중요한 또 한 사람이 여기 있습니다. 바로 한의사 이경제 원장입니다. 왜 하필 육십이란 숫자가 이경제 원장에게 중요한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.